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결혼은 단순히 법적 계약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중요한 결정이죠. 결혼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돌아보세요. 오늘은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를 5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1. 사랑과 동반자 관계. 첫 번째 이유는 사랑과 동반자 관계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기반으로 함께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결혼을 통해 단순한 관계를 넘어서 삶을 공유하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동반자를 얻습니다. 결혼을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을 나누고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결혼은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2. 가족의 형성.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가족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키우는 안정된 가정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과 책임을 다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배우며 성장합니다. 결혼을 통해 가족이라는 단단한 공동체를 이루고 서로의 삶을 지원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 간의 관계를 넘어서 세대를 이어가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 사회적 인정. 세 번째 이유는 결혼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제도라는 점입니다. 많은 문화와 사회에서는 결혼을 중요한 제도로 여기며 결혼을 통해 사회적인 안정감을 얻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혼을 통해 새로운 사회적 역할을 맡게 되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결혼을 하지 않고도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결혼은 사회적 기대와 역할을 충족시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4. 정서적 안정. 네 번째 이유는 정서적 안정입니다. 결혼은 서로에게 정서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중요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함께 나누고 힘든 순간에는 서로를 위로하며 살아가는 것은 결혼에서 큰 장점이죠. 배우자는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서 당신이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줍니다. 또한 결혼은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삶에서 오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정서적으로 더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5. 경제적 이유. 마지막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결혼을 통해 두 사람이 공동으로 자원을 관리하고 서로를 지원하며 경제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결혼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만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생활비를 나누고 재정적으로 더 나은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특히 한 가구로서 경제적인 안정성을 추구하는 데 있어 결혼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결혼을 통해 세금 혜택이나 보험 등 법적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는 각 사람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사랑, 가족 형성, 사회적 인정, 정서적 안정, 경제적 이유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결혼은 선택이지만 그 선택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혼을 통해 서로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하는 점이겠죠. 여러분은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